충성!
우렁찬 목소리가 들렸어요. 정호가 고개를 들자 소방복을 입은 중년 남자가 거수 경례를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놀랐어요. 저 할아버지가 누군데 경례를 받아? 새벽 4시 정호는 자명종이 울리기도 전에 눈을 떴습니다. 35년간의 소방관 습관이었죠. 치매에 걸린 아내에게 입맞춤하고 출근했어요. 경비복을 입으며 거울을 봤습니다. 거울 속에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서 있었죠. 관리소장 김상민이 날카롭게 외쳤습니다. 할아버지, 주차장 15분마다 순찰하라고요. 정호는 낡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경비실 서랍에서 낡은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새벽 2시 정호는 손전등을 들고 주차장을 돌다 갑자기 연기 냄새를 맡았어요. 15층에 도착하니 복도에 연기가 자욱했습니다. 정호는 119에 신고하고 주민들 대피를 도왔어요. 1503호에서 젊은 엄마와 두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괜찮아, 아저씨가 구해줄게. 정호는 엄마를 업고 아이들을 인도에 탈출했어요. 구조된 엄마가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박정호 서장님. 최윤석이 또다시 경례했어요. 20년 전 대구 지하철 화재 때 선배님이 저를 구해주셨죠. 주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저 할아버지가 소방서장이었다고? 일주일 후 소방청장 김철수가 찾아왔어요. 특별 공로상을 드립니다. 소방안전교육 전문위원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6개월 후 정호는 소방안전교육센터에서 강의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상민을 만났어요. 선생님 덕분에 경비원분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됐습니다. 주말 정호는 손자와 소방서를 방문했어요. 모든 일이 다 중요해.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최선을 다하면 그게 가장 대단한 거란다. 석양이 두 사람을 비추는 가운데 정호는 확신했어요. 진정한 영웅은 은퇴가 없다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돕는 정신은 영원히 계속된다고. 그렇게 정호는 오늘도 내일도 영원한 소방관으로 살아갈 것입니다.